자, 우리 시간에 느헤미야서 십 장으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느헤미야서 십 장은 에, 특별히 사람의 이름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아마 팔십여 명의 사람들이 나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일 절부터 에, 사람들의 이름이 그쳐지는 것까지 이, 이 혀가 막 꼬부라지고 잘 이게 어려운 그런 발음들이 있지만 한번 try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 임봉한 자는 하가랴의 아들 청독 느헤미야와 시드기야와 스라야와 아사라, 예레미야, 바스홀, 아마랴, 말기야, 핫두스, 스바냐, 말룩, 하림, 므레못, 오바댜, 다니엘, 긴느돗, 바룩, 므술람, 아비야, 미야민, 미아시아, 빌게, 스마야이니와 헤나닷의 자손 중 빈누이, 갓미엘과 그의 형제 분야, 스바냐, 호디야, 그리다, 블라야, 하난, 미가, 르홉, 하사바, 삭굴, 세레바, 스바냐, 호디야, 바니, 브니누요, 또 백성의 우두머리를 곧 바로스, 바핫 모압, 엘람, 삿두, 바니, 분이, 아스갓, 베베, 아도니야, 비그웨, 야, 아딘, 아델, 히스기야, 아술, 호디야, 하숨, 베세, 하립, 아나돗, 노베, 막비아스, 므술람, 헤실, 므세사벨, 사독, 아뚜아, 블라디아, 하난, 아나야, 호세아, 하나냐, 하술, 할르에스, 빌하, 소백, 르훔, 하삽나, 마아세야, 아히야, 하난, 아난, 말룩, 하림, 바니이니라. 아이고, 혀가 막 꼬부라지네요. 자, 우리 마지막 절. 말룩, 하림, 바니야, 바, 바나, 말룩, 하림, 바나 다음에 그 다음에 자기 이름을 한번 넣어봅시다. 시작. 말룩, 하림, 바나, 김용준이니라. 할렐루야. 우리도 이, 이 속에 우리 명단이 좀 들어갔으면 좋겠죠. 자, 이 느헤미야서 구 장 맨 마지막 절에는 보면은요, 우리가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임봉하나이다 라고 끝나고 나서 이제 느헤미야 십 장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임봉이란 말이 무엇인가?
예, 인봉이라는 것은 도장을 찍고서 거기다 이렇게 예, 흔적을 확 남긴다는 그런 뜻이에요. 옛날에 도장은 주로 이제 반지에 있어가지고 반지에다가 이렇게 뭐 묻히든지 아니면 또 이렇게 말랑말랑한 굳어질 수 있는 어떤 곳에다 이렇게 땅 찍었다가 탁 띄고 나서 좀 지나면 굳어져서 그게 하나의 어떤 표시가 되는 거죠. 우리로 말하면 도장 찍는 거, 또 서양식으로 말하면 사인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서 어떤 무슨 일을 할 때 서류가 많이 오는데요. 그 서류에 이 도장 찍는 게요, 나중에 이 팔이 아파요. 진짜 엄청나게 많이 찍어. 전 세계를 내가 다녀봐도 이렇게 도장 많이 찍는 나라는 한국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찍고 저기 찍고 또 접어가지고 거기다 또 사이다 찍고 또 그 다음에 또 접어가지고 또 찍고 또 여기 찍고 저기 찍고 여기 또 집어가지고 또 그 사이다 찍고, 그것도 뭐 나만 찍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거기다 그냥 줄줄줄줄 얼마나 도장을 많이 찍는지 정말 팔이 아파요. 팔이 아파. 징그러 징그러. 그렇게 의심이 많은 시대, 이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도장을 찍어도 또 사기친 놈들이 있다는 거예요. 미국에서는 이 사인 하나면 다, 다 통과하는데, 우리는 이 사인에 대한 어떤 신뢰도가 없어서 그러는지, 뭐 인간 도장이 있고 또 보통 도장이 있고 또 막도장이 있고 그냥 정말 진짜 이 도장 떼는 게 참 너무나도 힘든데, 자 이제 이 여태까지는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삶을 살다가 이렇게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삶을 살게 되어서 이제는 성전을 이제 완공했으니까 앞으로는 이렇게 이렇게 살겠습니다 하면서 사인을 다 하는 거예요. 도장 다 찍는 거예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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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지문 다 찍는 거예요. 그게 오늘 이 장면이에요. 팔십사 명이 나와요, 여기서. 뭐 방백들, 제사장들, 또 레위인들, 뭐 또 우두머리들, 이런 사람들이 다, 우리들이 다 그런 사람들이에요. 다 이제 교회를 아름답게 꾸미고 나서 교회를 좀 새롭게 만들기 위해서 또 앞으로는 우리가 옛날 같은 모습으로 살지 않겠다는 것을 각오하는, 선언하는, 그리고 맹세하는 어떤 그런 의미에서 도장을 찍는데, 성경에 보면은 전 세계 사람들을 구원시킬 수 있을 만큼의 그런 귀한 책인데 그게 분량이 좀 작습니다. 다른 전에 비해서 무지하게 작은데 이 작은 분량 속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이름을 갖다 집어넣을 이유가 뭐 있겠는가라고 생각이 들지만, 하나님은 이들의 삶이 얼마나 헌신적이었고 얼마나 귀했으면은 이 자그마한 공간을 그냥 다 활용해 가면서까지도 팔십사 명의 이름을 다 기록하는 것을 볼 때 참 감동스럽다 생각이 들어요. 자, 자신의 이름이 성경에 기록되고 영원히 기억될 것이라고 생각해서 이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언약한 신앙을 하나님 앞에 봉인하는 어떤 그런 모습은 아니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열심히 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성경에 자기들의 이름이 이렇게 기록될 수밖에 없었다는 생각, 영원히 기억될 수 있는 그런 거룩한 이름이 되어졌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웁니다 하면서 팔십삼 명이 전부 다 지문을 찍었어요. 첫 번째 사인한 사람들은 주로 이제 느헤미야가 시작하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지도자들이 앞장서서 이렇게 사, 사인을 했는데 일 절부터 팔 절까지는 회개하고 결단한 대표 중에서 주로 제사장들의 이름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레위인들의 이름이 쭉 나와 있고 십사 절부터 그 마지막까지는 백성들의 우두머리, 두령들, 수뇌들이 다르게 있어요. 우리들 전부 다 리더급의 사람들 아니겠어요? 특별히 이렇게 새벽을 깨우면서 이 어려운 때 이렇게 나오시는 여러분들 보면은 참 너무 아름답고 기특하고 다른 때 같지 않게 제가 이렇게 기도할 때도 참 하나님의 은혜가 막 넘치는 어떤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회개란 감, 단순하게 어떻게 감정적으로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고서 이렇게 눈물을 흘리는 어떤 그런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과거로부터 잘못된 삶으로부터 돌이켜서 구체적인 결단과 행동을 실천하는 데까지 가는 것. 이것이 회개예요. 그러니까 내가 아파한다, 잘못했습니다, 미안합니다 하고서는 가다가 말고 방향을 바꿔야 되는데 회개하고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나서 쓴 다음에 하나님 미안합니다 그러고서는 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이거는 회개가 아니고 이거는 회야, 회. 회. 뭐 참치회도 있고 또 뭐 어, 연어회도 있지만 그건 회로 끝나는 거예요. 개가 돼야 돼. 개가. 개는 뭐냐? 개선한다는 뜻이에요. 다시 돌이킨다는 뜻이에요. 새롭게 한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회는 많이들 해요. 근데 거기서 돌이켜가지고 이제는 여기까지는 내가 더 이상 앞으로 안 가겠다. 이 방향은 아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이것은 죄다. 그래서 방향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바꾸는 것. 여러분들 하마르티아라는 그 죄라는 말의 뜻이 뭐냐? 과녁을 벗어났다는 뜻이에요. 내 인생의 향방은 바로 여기로 가야 되는데 방향이 잘못돼서 잘못된 길로 가고 있었다. 여러분들 방향이 참 중요해요. 방향이 옳으면은 좀 늦어도 그곳에 도착하는데 방향이 잘못되면 빨리 가도 엉뚱한 데 가게 돼 있잖아요. 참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해요. 자, 그래서 십 장은 그 결단을 통해서 다시는 이런 일들을 반복하지 않겠다는 어떤 그런 결단을 우리 후손들에게 남겨야 되겠다 해서 온 백성이 인봉하는 사건들을 기록한 그런 내용이 느헤미야서 십 장이다 이거죠. 이렇게 결단한 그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등장하고 또 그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어떤 성경 구절이 여기만큼 이렇게 자세하게 나온 적이 이렇게 없, 많지 않아요.
인봉이라는 것은 뭐냐? 도장을 찍었다, 사인을 해서 묶어두었다, 그 뜻이에요. 당대, 그때 당시의 사람들은 진흙에다가 이름을 새기고서 그 다음에 그것을 불로 구워서 도장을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도장을 만든 것을 두세 사람이 함께 찍어요. 찍은 다음에 그 도장을 다시 또 묶어서 진흙을 발라가지고 다시는 이 도장이 결별되지 않게, 서로 떨어지지 않게 꽉 묶이게 그렇게 만들어버려요. 도장 하나라도 빠지면은 진흙이 깨어져서 이것이 모두가 다 망가지는 어떤 그런 상태로서, 무슨 뜻이냐 이것이 우리가 이 도장을 같이 찍었으니까 이 도장을 찍은 사람들 중에서 한 사람이라도 빠지면 우리 모두가 다 함께 다 빠지는 것이고 모두가 다 깨지는 것이고 모두가 다 이제는 죽어도 좋다는 어떤 그런 사역이에요. 엄하죠. 구약의 성민들은 하나님과의 언약할 때 양을 잡아서 각을 뜹니다. 그 다음에는 쪼개. 쪼개서 이렇게 양쪽에다 놓고서 그 길을 향해서 가라. 이 가운데로 이렇게 가요. 그러면서 이게 무슨 언약이, 이게 무슨 어떤 의식이냐? 내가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이 양을 잡았는데, 이 모든 이 제물을 잡아서 각을 떠가지고 쪼개놨는데 내가 이 사이를 지나갑니다. 내가 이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나도 이 양같이 쪼개져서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의식이에요. 그만큼 언약에 대해서, 특히 하나님 앞에서 하는 그 뭐냐 언약에 대해서는 소중히 여겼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언약에 대해서 느헤미야서 십 장 이십구 절에는 다 그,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저주로 맹세했다. 내가 여기를, 이 언약을 깨뜨리고서 내가 그것을 지나가는데 언약을 내가 만약에 예, 세운 것을 깨뜨리면은 나에게 저주가 임할 것이다. 이런 뜻이죠. 굉장히 소름 끼치는 어떤 그런 모습입니다. 그거를 저는 그 이 인봉하는 거, 도장 찍는 거, 또 이 탕자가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그에게 반지를 주었다는 것. 어, 벤허라는 영화를 보면은 벤허하고 이 메살라가 이제 마차 경기를 하는데 그 거기에 내기를 하고서 돈을 거는 그런 어떤 아라비아 상인들이 나와요. 뭐 로마 사람과 유대인과의 어떤 그 내기를 할 때 십 대 일로 하자. 뭐 아니면 오 대 오다. 오 대 오는 로마인과 유대인을 같은 레벨로 보는 거 아니냐 하면서 메살라가 막 화를 내고 그러죠. 십 대 일로 하자. 십 대 일로 하자. 그래서 어쨌든 거기서 이제 누가 이기건 간에 얼마만큼씩 이렇게 돈을 갖다 이제 내기로, 내기를 이제 하면서 이 메살라가 반지를 갖고 거기다 딱 이렇게 찍죠. 지금도 제가 그게 인상이 남아 있어요. 이, 이게 인봉하는 거예요. 맹세하는 거예요. 내 목숨을 걸고서 이 반지를 거기서 찍는 거죠. 성령께서도 우리를 택하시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실 때 너는 내 거다 할 때 인봉하셔요. 인봉하시는데, 그러니까 인을 치시는데 뭘로 인을 치실까? 네, 어떻게 누구 아는 사람? 우리는 뭘로 인을 맞았습니까? 음, 성령으로 인을 쳤다고 그래요. 우리 마음에 성령님이 콱 임해가지고 변심이 안 돼. 갈급해. 생수에 대한 목마름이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어떤 의로운 삶을 살아야지만 내 마음이 안심이 되지, 내가 나쁜 짓을 할수록 너무 힘들고 고통스럽고 괴롭고 아주 힘든 모습. 너는 내 소유야. 너는 내 자녀야. 너는 구원받은 나의 백성이야 라고 확증하고서 악한 마귀가 다시는 넘보지 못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나를, 나에게 도장을 팡 찍어. 오늘 내가 내 인생에서 마지막 날을 맞이했다 할지라도 이 천국문에 들어섰을 때 그 인침이 천국문을 열 수 있는 열쇠가 되더라. 전 그렇게 생각해요. 이 새벽에 나오시는 여러분들은 그야말로 인치심 받지 않고서 이렇게 나올 리가 없어요. 물론 어떤 사람은 김용준 목사가 어떻게 설교하는가 보러 나온 사람도 없잖아요. 있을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새벽에 인터넷 앞에서 조그만 휴대폰 이거 놓고서 이렇게 보고서 은혜 받겠다고 하는 분들, 인치심 당하지 않고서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옛날에는, 아, 요즘도 그렇지만 테레비를 갖다 큰 거를 갖다 이렇게 많이 선호를 했는데, 이제는 또 이렇게 조그만 거 테레비를 보면서도 이렇게 은혜 받는 어떤 그런 시대가 있어요. 참 세상이 참, 참 얄궂은, 얄궂은 그런 세상이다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한번 인을 치시면은 그 보증을 깨뜨릴 자는 하늘에 있는 천사도 되지 아니하고 악한 마귀도 있었으니 어느 누구도 무엇도 그걸 깨뜨릴 수가 없어요. 너는 내 재산이다. 너는 내 딸이다. 너는 천국의 백성이다. 팡팡 인침. 인침을 당했기 때문에 우리가 순교도 할 수 있어요. 인침을 당했기 때문에 천국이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서 이 땅에서 헛된 것에 마음 뺏기지 않아요. 아까도 보니까 헛된 것에 마음 뺏겼다. 그 찬송이 있었어요. 참 굉장히 우리 마음을 때리는 어떤 그런 굉장히 좋은 찬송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잠깐 동안 우리가 어떤 있다가 사라질 것에 우리 마음을 뺏길 수는 있을지 몰라도 깨닫고 나서 돌이켜서 영원한 것을 사모하는 마음가짐이 우리 모두에게 있다는 것은 내가 인침을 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가 되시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셔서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이 조금 더 어색하지 않다면 인침을 당한 사람이에요. 제가 그날도 얘기했어요. 어떤 분이 대표로 기도하시는데 기도할 때마다 아버지, 아버지가 너무 많이 나와. 하나님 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 저 이렇게 뭐 우리를 복되게 하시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가 근데 너무너무 너무 많이 나와. 짜증이 나는 거야. 내가 뒤에 앉아가지고요. 그 나중에 하도 저 기도가 또 길고 그래서 내가 쉬어봤어. 아버지가 몇 번 나오는 거죠. 하나 참 목사가 나쁜 놈이에요. 그죠? 그래서 그걸 쉬고 자빠지고 있으니까 하나 둘 셋 니까 서른네 번이 나와. 서른네 번. 어우 정말 징그럽대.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장로님이 그래 기도할 때 이렇게 아버지가 이렇게 많이 나올 수 있는가? 근데 내 마음속에 딱 깨우침이 와요. 야, 너 까불지 마. 나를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 아무나 부르는 줄 알아? 길거리에 나가서 한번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는 사람 있는 거 한번, 한번 해봐. 아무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어, 근데 그 마음이 내 마음속에 너무나도 강, 강력하게 다가왔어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어떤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는 있는데 그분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어떤 그런 존재는 정말 인치심을 당하지 않고서는 그게 나오지 않아요. 옛날에 조 목사님이 어떤 그 통역 잘 하시는 그 장로님이 누구죠? 김웅준 장로님이신가? 변호사 출신이에요. 골프를 치는데 그분이 음치예요. 노래를 부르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저 높은 곳 똑같아, 똑같아. 그래서 조 목사님이 짜증나가지고 야! 좀 노래를 하려면 좀 자세히 좀 하지. 음정 다 틀리고 무슨 이렇게 음, 한다고 막 혼내켰대. 그래서 나중에 이제 다 끝나고 나서 집에 와서 저녁 때 기도하시는데 너 왜 나를 찬송하는 사람 뭐 찬송 못하게 하느냐? 성령님 그러시더래요. 아, 그 짜증나게 음치, 음치같이. 야, 음치고 말고 어쨌든 그 사람은 최선을 다해서 나한테 짜, 나를 찬송하는데 왜 네가 막냐? 왜 네가 왜 찬송하는 걸 막냐? 그러시더래요. 조 목사님도 사실은 노래 잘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laughs> 약간 이렇게 음을 지르 이렇게 좀 그러면서 너는 잘하냐? 그래가지고 그때 굉장히 많이 찔림이 있어가지고 회개를 하셨다는 그런 이야기를 제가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를 음치건 음치가 아니건 또 뭐 내가 기도를 하면서 아버지란 말 이게 들어가는 게 습관적으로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진짜 아버지라고 이렇게 생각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가 막히면은 그 사이에 공간을 메꾸기 위해서 다른 말을 생각하는 그 사이에 아버지로 이렇게 때, 때우면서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그죠? 그래 안 그래? 예? 그렇지만 하나님은 아버지, 나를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자체를 싫어하지 않는다.
그건 특별한 어떤 은혜, 인치심이 있지 않고서는 그런 일을 감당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 앞에 인치심을 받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가 되시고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성령님이 나의 보혜사가 되시어서 나의 인생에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깨닫고서 이 교회가 내 인생에 있어서 정말로 가장 소중한 공동체다. 내가 속해 있는 가장 소중한 곳이다. 그래서 교회를 굉장히 귀히 여기는 어떤 마음가짐이 있다면 인치심 받은 증거예요. 교회 정말 귀하죠. 세상에 이런 공동체가 어디 있어요. 교회에서 만난 사람들이 서로 사랑을 주고받을 때 정말 정말 감동이에요. 뭐 이웃 사촌이 뭐 집, 뭐 친척보다 낫다고 같이 만나는 동네에서의 사람들까지도 서로 간에 어떤 그 멀리 가 있는 친척보다 낫다고 그렇게 얘기를 할 정도인데, 교회 안에서 만났을 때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힘입었을 때 어려울 때 힘들 때 서로가 위로가 되어주고 서로 격려해주고 서로 힘이 되어주고 서로 간에 기도해주고 정말 이건 아름다운 공동체예요. 세상에 이런 데가 어디 있어요? 저는 목사로서 설교하기 전에 어떤 분의 찬송을 부르면 너무 은혜스러운 거예요. 내가 설교하기 전에 이렇게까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거를 통해서 이렇게 은혜를 받게 하는 것인가. 이건 정말 특권이다. 이건 정말 정말 너무나도 감사한 것이다. 목사님 밥 먹으러 가요. 아니, 난 그 사람 속을 내가 뻔히 알겠어. 지금, 지금 당장 수요 예배 끝나고 나서 밥 먹으러 가라면 내가, 아니, 내가 밥 먹을 데가 없어서 그 사람 따라가겠어요? 이미 약속이 돼 있는데 빈말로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그래도 얼마나 감사해요. 네? 서로 격려해주고 서로 관심을 가져주고 서로 어떤 문제가 없는가 서로 중보기도해주고 공동체, 교회를 귀히 여기는 마음. 우리를 평생 살면서 교회를 더욱 소중히 여겨서 우리 후손들에게 아름답게 유산으로 물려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고맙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 아버지의 영으로 충만케 도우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소유된 존재임을 깨닫습니다. 선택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주셨사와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시는 인생을 살게 도우셨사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특별히 아빠라고 부르시는 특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임을 깨닫게 도와주셨은즉 이것이야말로 성령으로 인침을 받은 사람들의 삶에 나타나는 확실한 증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제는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 받은 존재이기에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들의 마음속에서 근심케 하는 일들을 감당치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성령님이 우리들의 심령 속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시고 행복해하시고 보람차게 하시고 그분이 나를 택하신 것에 대해서 큰 기쁨의 영광을 얻을 수 있는 생애가 되어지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정말로 이제는 인치심을 받은 사람답게 세상에서 빛의 역할을 감당케 하시고 어두움을 밝히는 데 쓰임받게 도우시되 세상의 인생의 맛을 의미를 올바르게 잘 전하게 하시는 소금의 역할도 감당하는 저희들 되어지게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